지우는 왜 이렇게 예뻐요? 에이, 예뻐라. <laughs> 우리 지우 예뻐라. 아, 예뻐라. 햇빛, 엄마 햇빛이 쨍쨍해요. 쨍쨍. 와, 우리 지우 잘 가. 지우야, 갑자기 너무 신나? 뭐가 생각났어? 갑자기 뭐가 생각났는데? 그렇게 신났어? 아, 그걸 거기에 넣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갑자기 너무 신났어? 엄마, 나 이거 여기 넣으려고 이렇게 갑자기 너무 신난 거야. 오, 그쪽으로도 넣으려고? 그게
날 보는 내 눈이 좋아서 얼굴 붉히며 딴
예쁘니? 꺼내봐 또. 응. 엄마는 이거랑 이거랑 할래. 엄마 두 개 합쳤다. 오. 엄마 거기에 넣어둔대. 봤어? 봤어? 엄마 거기 넣어둔 거? 엄마 이것도 넣을까? 이것도 떼봐. 던질 거야? 엄마 다? 엄마 거기에 넣어뒀지롱. 오, 우리 지우가 뺐어. 엄마 내가 뺐다고요. 그래, 먼저 붙었어. 엄마 이거 두 개 붙여놨어, 지우야. 이거 두 개 떼줘. 떼주세요. 엄마 나는 녹색이 좋아. 녹색이 좋아. 다 떼봐, 지우가. 다 떼봐. 와, 하나 뗐다. 오, 또 떼졌다. 또 떼봐. 와, 그것도 뗐어? 또 떼봐. 이야, 우리 지우 잘했다. 또 떼봐. 엄마 또 붙여놓은 거 떼봐. 자, 이렇게 엄마가 붙여놨어. 하나하나 다 꺼내고 있어? 모양을 살피며 하나하나 다 꺼내고 있는 지우입니다. 맘에 드는 모양 고르는 표정인데, 지우야? 뭐 찾아? 뭐라도 찾는 표정이다. 응? 뭐 찾고 있어? 지우야? 이거 아니야. 엄마 내가 찾는 게 이게 아니잖아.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엄마, 내가 찾는 게 이게 아니라고. 너 진짜 꼭 뭐라도 찾는 것 같아, 지우야. 못 찾아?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엄마. 내가 찾는 건 이게 아니야. 너 그거 찾고 있어? 응? 궁금하다. 못 찾아? 못 찾아, 지우? 갑니다, 갑니다. 블럭을 싣고 지우가 갑니다. 블럭을 싣고 지우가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블럭을 싣고 지우가 가려다가 지우 가방이 가로막혔습니다. 또 못 올라오면 또 소리 지릅니다. 오! 지우가 올라올 수 있나요? 여기 못 올라오면 소리 지릅니다. 그 엄마가 다시 닫아놨다? 그 안에 엄마가 로션통 다시 넣어놨지롱. 지우 다시 꺼내보라고. 지우 여기서 놀고 있는 엄마 와도 모르나? <laughs> 지우 아지트예요. 지우 아지트. 귀여워. 지우 없어진 줄 알았네. 귀엽다. 지우 아지트에서 놀고 있어요. 응아도 또 하고요. 오늘은 응아 2번 했어요. 우와, 우리 지우 거기에 넣을 줄도 알아요. 다시 빼요. 그렇지만. <laughs> 엄마는 이제 쏙 넣어줘야지. 먹을 거야. 엄마, 나 이거 먹을 거야. 귀여워라. 어, 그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 다 어디 갔어, 지우야? 어라? 꼬당! 하고 다쳤네. 이쁘니. 이쁘니. 엄마는 지우 맘마 준비할 거야. <laughs> 놀이 모자 썼는데 지우가 모자 다시 벗겼네.